츄러스 더 맛있게 먹는 법. 어, 저랑 아들이 지금 초코 츄러스를 먹고 싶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누텔라 잼을 이식해서 초코 츄러스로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. 이 누텔라 잼은 빨아당길 수가 없거든요. 입자가 커서. 요렇게 요 안으로 숟가락으로 퍼서 넣을 거예요.
오, 이거 하는 것 같아.
어, 맞아. 이거 예전에 한번 한 적 있지.
내가 이걸 톡 할게.
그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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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! 공기를 제거할게요. 리안이가 되게 좋은 아이디어를 냈어요. 이 초코 시린지에 우유를 섞어서 그렇게 하면 맛있을 것 같다 해서 그렇게 할게요. 우유를 섞을게요. 우유를 섞고. 와, 이렇게 됐다. 너무 예쁘다. 이 초코랑 우유가 섞여서 되게 신기한 모양이 됐어요.
여기요, 여기, 여기요.
우리 아들이 표시해 놓은 곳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따끔. 오, 리안이 말대로 잘 된다. 우와! 초코가 진짜 터질 듯하게 이식된 어, 초코맛 츄러스입니다. 반틈 잘라서 일단 보여드릴게요.
이 안에 정말 완벽하게 초코가 이식된 게 보이시죠? 자, 리안 한번 먹어볼래?
아, 아, 아.
먹어봐.
음, 맛있어.
맛있어? 어떤 맛인데?
음, 초코랑 좋다 맛.
<laughs>
음, 와, 이거 진짜 그냥 초코 츄러스, 진짜 맛있는 초코 츄러스랑 맛이 똑같아요. 진짜 잘 만들었다. 그리고 아들이 이 우유도 같이 섞어서 이식하자고 해가지고 우유랑 초코가 같이 이식되니까 훨씬 맛있어졌어요.
도대기 먹으면 추천해주세요. 안녕.